자, 반갑습니다. 술기로운 부부생활의 빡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강의 영상, 강의? 제가 강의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씨, 나는 이렇게 못 잡는데 저분들은 어떻게 10마리씩 이상 막 큰 놈으로 20마리, 10마리 이렇게 챙겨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 나는 잡긴 잡는데 맨날 작은 놈들만 잡아, 아, 뭐지? 이런 분들, 좌대에서 아직까지 손만 못 보신 분들, 큰 놈 못 잡아보신 분들, 이 영상 꼭 보세요. 아, 소름 돋아. 말하면서 소름 돋아. 정말 대단한 비법이 숨겨 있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좌대에 가서 꽝을 쳤어요. 좌대에 꽝 치고 오면서 고수분들을 뵙고 그분들께 좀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1년에 한 50번 정도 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의 말씀과 그리고 또 대일수산 좌대를 위주로 낚시를 하시는 부부 조사님, 고수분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낚시 방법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 양식장, 가둬두고서 하는 양식장에 내림 낚시를 하는 곳의 좌대는 대부분 맞을 거예요. 참고해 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투대를 갖고 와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2m 넘는 좀 긴 루어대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무조건 짧은 낚싯대, 내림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스피닝 로드보다는 베이트 로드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채비는 저는 2분의 1온스부터 16분의 1온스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갔고요. 실제 사용을 했던 무게는 4분의 1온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물살이 빨라도 무조건 가벼운 걸 쓰는 게 맞다고 하네요. 바닥으로 못 내려갈 것 같은데 가벼운 걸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낚시 방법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미끼를 사용하실 때 고수분들께 여쭤보니까 꼴뚜기랑 지렁이 같은 경우는 한번 물면 그놈들을 다시 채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번거로워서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하고요. 미꾸라지는 선상에서 개우럭 대상어로 할 때 좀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징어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두께는 약 0.5cm 정도로 얇게, 그리고 길이는 한 5에서 7cm 정도로 되게 하늘하늘 거릴 수 있게, 이렇게 나풀나풀 거릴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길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글을 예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5에서 7cm 정도로 하시고 이 두께는 0.5cm 꼭 지켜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포인트 선정. 아니 뭐 포인트라고 할 게 있나? 그냥 돌아다니다가 구멍 뚫린 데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고수분들은 좌대에서 어떻게 낚시를 하시냐면요, 양식장 안에 고기의 사이즈를 보시더라고요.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작은 놈은 작은 놈끼리 몰려 살고 큰 놈은 큰 놈끼리 몰려 산다. 감 오시죠? 가두리 양식장 안에 큰 놈들이 있는 곳은 그 주변에 자연산 우럭들이 몰려드는데 큰 놈들이 몰려들어요. 그 놈들끼리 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쪽에서 낚시를 하는 게 사이즈가 큰 이런 놈들을 잡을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생각도 못 해봤어요. 와, 그냥 있는 곳 아무 데서나 낚시를 하는 게 아니었어. 와, 큰 데를 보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포인트를 정하실 때 그 양식장 안에 우럭의 사이즈를 한번 보세요. 그 놈들이 잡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낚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좌대 초보자들은 어디서 낚시를 하냐면 이 발판과 발판 사이 편하거든요.
사장님이 다니면서 이렇게 발판을 만들어 놨는데 그 발판과 발판 틈 사이 이런 곳.
안 걸리거든요. 그런데 자꾸 걸리더라도 발판과 그물 사이 이런 틈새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럭뿐만 아니라 많은 고기들이 허벌판에서 지금 은폐은폐 할 곳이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각 그물과 그물 사이에서 틈새에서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물 쪽으로 붙여서 내리면 아무래도 잡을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수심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그물의 깊이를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5.5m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보니까 좌대에서 낚시를 하는데 면사 매듭을 해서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출조하기 전에 그 좌대 사장님께 전화를 해서 양식장 그물 깊이가 몇 미터 정도 되는지 물어보고 그 수심층을 공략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사 매듭을 준비해서 필드에 나가서 낚시를 하다가 그물에 걸려서 끊어지는 경우, 그러면 이제 길이가 바뀌게 되죠. 그러면 낚싯대의 길이가 몇 미터인지를 확인을 해서, 제 낚싯대의 경우에는 1.5m거든요. 1.5m짜리 세 번을 감으면 4.5m가 돼요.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금씩 줘서 길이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심, 원하는 수심을 맞춰서 거기서 고패질을 해주면 자기의 영역을 침범한 적을 쫓아내기 위해서 우럭이 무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먹이 활동을 하다가 무는 우럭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면 상당히 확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와, 진짜 정말 생각도 못 해봤어요. 와, 좌대 낚시에도 이런 과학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그 헤드 무게 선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물살이 센 날은 좀 무거운 걸 써야 되고 물살이 약한 날은 좀 가벼운 걸 써야 되는 게 아닌가 해서 좀 다양하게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물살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좌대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느 정도의 깊이, 그물의 깊이가 있어요. 이 그물까지는 물살을 이 그물들이 막아줍니다. 바닥까지 내리는 게 아니라 그 고기 유영하는 그 수심층까지만 내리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 가벼운 걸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부 조사님들 그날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본 것만 해도 10마리는 넘어요. 근데 그분이 너무 예민하게 입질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8분의 1온스를 사용하시다가 16분의 1온스까지 낮췄다고 합니다. 안 내려가지 않나 했는데 그래도 그물이 막아주기 때문에 물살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물론 그물 밑으로 더 내려가면 계속 흘러서 떠내려가겠죠. 근데 어찌됐든 그 그물과 그물, 그 틈새에 유영하는 층까지는 물살이 그렇게 세지 않다고 하니까 가벼운 걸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위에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낚시를 하게 됩니다. 그 포인트에서 이렇게 고패질을 하게 되죠. 그런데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안 나오는데도 5분, 10분, 20분을 계속 같은 자리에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낚시를 하냐? 내가 지금 채비를 내린 자리에 고기가 있으면 빠른 시간 안에 뭅니다. 얘가 그게 적으로 인식을 하든 먹이를 생각을 해서 물든 일단 문단 말이죠. 근데 지금 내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물지 않는다? 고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그 뭐 5m라 그래서 5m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5m, 4m, 3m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수심을 줘서 한 5분 정도 고패질을, 액션을. 그런데도 물지 않는다? 그러면 포인트를 이동을 해야 돼요. 그렇게 이동을 해서 어떤 포인트에서 고기가 나온다? 그러면 그 포인트에서 서너 마리를 뽑아 먹을 때까지 계속 그 자리에서 낚시를 하게 됩니다. 애들은 몰려 살거든요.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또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좌대 낚시 방법, 핵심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진짜 말만 들어도 두근두근 하지 않나요? 아, 진짜 잡힐 것 같지 않아요? 아, 나 진짜 지금 가서 좌대에서 낚시하고 싶은데. 1년에 좌대를 50번 타신대요. 한 20, 30마리씩 잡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에? 50마리에서 100마리 잡는다고 합니다. 빙어가 아니고 쭈꾸미가 아니고 100마리를 잡는데요. 우럭을. 그런 분들의 말씀이니까 의심하지 않고 믿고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그분들의 방법이니까 또 다른 분들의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노하우는 아직 제가 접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 저같이 정말 맨날 꽝치고, 아, 남들은 다 잡는데 나는 못 잡고, 아, 남들은 큰 거 잡는데 나는 작은 거밖에 못 잡아, 이런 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다 같이 대박이 나서 주변에 좀 으쓱할 수 있는 그런 낚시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겁게 낚시하세요. 감사합니다. 옆에서 보면 어때?
뭐가? 영상 촬영하는 거? 말을 진짜 못한다 이 생각? 오빠가 말을